자, 사람이 한평생 세상을 사노라면 안팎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가정적으로 또는 개인 일신상의 문제로, 경제적으로 또는 육신의 질병으로 여타 사건과 일들을 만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바다에 항해하는데 때로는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고 파도가 치고 배가 흔들리고 요동하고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때에 또 이러한 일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생각할 것이며 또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새롭게 지혜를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나아만이라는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 소개가 됩니다. 군대 장관이지만 그는 나병, 그전 성경으로는 문둥병이라고 했습니다. 이 나병, 문둥병, 또 요즘 말로는 한센병이라고 하는데 이 나병에 걸리고 그 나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니까 그의 몸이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아주 깨끗하게 고침을 받게 되었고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완전하게 치유가 되고 완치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1000년 후에 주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증거하기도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보니까 선지자 엘리야 때에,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병자가 있었지만 한 사람도 깨끗함을 받지 못하고 오직 나아만뿐이라고 증거하실 정도였습니다. 어떻게 해서 나아만이 자기의 문둥병을 고칠 수 있었겠습니까? 현대의학으로도 불치의 병이라고 말하는 그 나병을 고칠 수 있었겠습니까? 거기에서 나음을 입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그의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러저러하게 생각해오던 그 생각이, 그리고 고정관념이, 생각의 틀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이 바뀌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생각이 바뀔 때 크고 작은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고정관념, 생각의 틀이 바뀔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크고 작은 일들이, 크고 작은 기적들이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나아만의 생각이 바뀌었는지 그 과정을 몇 가지로 살펴보면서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주의 음성을 이 시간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나아만의 생각이 어떻게 해서 바뀌었을까? 나아만의 그 어떤 그 고정관념, 그 생각의 틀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바뀌게 되었는가 살펴보면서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생각을 바꾸고 또 바뀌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린 이스라엘 소녀의 권고를 들은 것입니다. 어린 이스라엘 소녀의 말을 들은 것입니다. 나아만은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람 나라는 이스라엘의 북동쪽에 있는 그 당시 꽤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 강한 나라의 군대 장관, 오늘날로 말하면 국방장관입니다. 국방장관으로서 어떤 부가 있고 명예가 있고 권세가 있고 영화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그에게 불치의 병과 같은 그런 나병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 고생 고생하였을 것입니다. 또 백방으로 치료해 보려고 애를 쓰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그 집에 있는 이스라엘 소녀, 얼마 전에 그가 전쟁 포로로 사로잡혀 왔습니다. 끌려왔습니다. 끌려와서는 이 나아만 집에 하녀로서, 수종드는 사람으로서 거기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 이스라엘 소녀가 보니까 나아만 장군이 나병으로 고생하면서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소녀가 그에게 무슨 말을 하였는가 하면 오늘 열왕기하 5장 3절에 보니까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 즉 이스라엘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선지자에게 선지자 앞에 계셨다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병을 고치리이다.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당시 나아만으로서는 그 어린 소녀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는 명색이 군대 장관이고 부와 명예가 있고 지위가 있고 권세가 있고 상대는 이스라엘에서 포로, 전쟁 포로로 잡아온 어린 소녀였습니다. 자기 집에서 하녀로서 수종드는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그 이스라엘 소녀가 권면하는 그 말을 나아만으로서는 들을 수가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만은 자기의 지위와 위치와 권세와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그 어린 소녀의 말을 듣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게 되어서 결국에는 고침을 받게 됩니다. 나아만으로서는 자기 입장에서는 자기의 생각을 바꾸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소녀는 열 몇 살 먹은 소녀였을 것이고 자기는 수십 년간 살아온 그런 생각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어린 이스라엘 소녀의 말을 듣는다는 것이 여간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만은 자기의 생각을 바꾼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을 고쳐먹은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의 틀을 바꾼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불치의 병을 낫게 된 그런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에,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런 모든 것을 생각해 볼 때에 나아만이라는 이 이방 사람, 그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린 이스라엘 소녀를 포로로 잡혀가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집에 하녀로 살게 하였던 것입니다. 이 어린 소녀가 그 집에 살지 않았더라면 나아만이 나병으로 고생하며 고통 가운데 있는 것 어찌 알 수 있었겠습니까? 그 어린 소녀가 하나님을 소개하였고 선지자를 소개하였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고, 가서 고침을 받으라고 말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나병에서 고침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어린 소녀를 통하여서 나아만의 나병을 고치게 한 것이고 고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또 이 나아만의 그 본인을 생각해 볼 때에 나아만이 나병에 걸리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어찌 하나님을 알 수 있었겠습니까? 나병에 걸렸으니까, 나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으니까 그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선지자를 알게 되었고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모든 시각에서 이 모든 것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은 바로 이방 사람인 나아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뜻하시고 섭리해 나가시는 그런 모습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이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실패의 자리가, 안 된 자리가 성공을 위한 자리요 형통을 위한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는 문제를 만난 자리가 해결로 나아가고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는 첫걸음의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믿는 자에게는 질병을 만난 자리가 다시금 영육간에 강건케 되는 준비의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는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만난 자리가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준비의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아만에게 문둥병이 생기고 또 이스라엘 소녀가 포로로 잡혀간 것, 인간적으로만 육신적으로만 보이는 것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그 소녀도 포로로 끌려왔어요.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부모 형제와 떨어져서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수종도는 그 시녀로 하녀로 삶을 살아가고 있으니 얼마나 서글픈 현실이겠습니까? 몹시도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고 서글픈 현실이었지만, 그러나 자기를 통하여서 그 어린 소녀를 통하여서 나아만이라는 이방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 그런데 이용당하고 쓰임받았다는 그것을 생각할 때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요 뜻이요 그 모든 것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한 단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 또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동안에 우리 육신적으로만 생각하고 보이는 대로만 생각하고 하였던 그 모든 것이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바뀌어야 나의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고 새로운 인생이 되는 것이고 모든 육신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고 질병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치유함 받게 되고 고침을 받게 되고 낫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어떤 과정이 있었습니까? 그것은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종의 권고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나아만은요, 마음이 높았던 사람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비록 나병에 걸렸지만 명색이 군대 장관입니다. 국방장관이라는 자기 지위와 영향력과 파워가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위엄이 있습니다. 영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나라, 즉 아람 나라의 왕으로부터 두터운 신임과 총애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자연적으로 그의 마음은 높았던 것입니다. 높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예물들 많이 준비해가지고 그 소녀의 말대로 이스라엘 땅으로 찾아갔는데 처음에는 선지자를 직접 찾아간 것이 아니고 왕에게 찾아갔습니다. 자기가 그만큼 지위가 있고 높은 사람이니 왕을 상대하겠다 해서 왕한테 간 것입니다. 그만큼 그의 마음이 높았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나중에야 엘리사 선지자의 집으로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생각에 엘리사에게 찾아갔을 때 엘리사가 나와서 그야말로 국빈 대우를 하며 환대해 줄 줄 알았는데 문전박대한 것입니다. 얼굴도 못 봤습니다. 그리고는 말 한마디 하는 것인데 그것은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이 나아만의 입장에서 볼 때 얼마나 불쾌했겠습니까? 감정이 상할 대로 상하였을 것입니다.
자존심이 상하였을 것입니다. 체면을 구기고 감정이 극도로 상하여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노하였다 그랬고 분노하였다 그랬습니다. 왜 안 그랬겠습니까? 우리라도 그랬을 것입니다. 불쾌하고 자존심 상하고 체면 구기고 감정 상하고 그래서 왔던 길로 돌아가려고, 고국으로 돌아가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 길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종들이 그에게 다가와서 뭐라고 합니까? 권면의 말씀 다시 드리죠. 아, 주인이시여, 엘리사 선지자가 이보다도 더 큰 말을 하였더라도 그 나병을 고치기 위해서 주인께서 행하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는 것 무슨 큰 일이 되겠습니까? 한번 해보십시다. 한번 해보세요. 하고 간곡히 다시금 요청을 합니다. 좀 다시 생각을 좀 해보라고, 생각을 좀 바꾸도록 요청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때에 나아만은 자기의 자존심, 높아졌던 마음, 또 불쾌했던 그런 모든 마음, 감정 상하였던 마음, 자기의 명예, 지위, 자기 생각 다 내려놓고 그 종들의 요청을 듣게 됩니다. 종들의 요청을 들은 것은 자기 생각이 바뀐 거예요. 만약에 종들의 권고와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분한 마음으로 자기 고국에 돌아갔더라면 그는 평생에 나병에서, 문둥병에서 고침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고생고생하다 세상 떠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종들이 이야기하는, 간곡하게 권하는 그 요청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의 생각이 바뀐 것입니다. 그럴 때 놀라운 일이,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나서 그의 나병도 깨끗하게 깨끗하게 고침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엘리사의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나아만이 찾아왔을 때 나가서 영접하며 환대하며 보살피며 좋은 말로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이 나아만으로 하여금 그의 높았던 마음, 그 모든 것을 겸손하게 만들고 그의 생각을 좀 바꿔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고쳐주는 것이다. 하나님의 주권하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모든 불치의 병도 고쳐주신다는 것을 나아만으로 하여금 깨닫게끔 하기 위해서 그는 단 한마디 말로 나아만에게 전한 것뿐이었습니다. 요단강에 가서 네 몸을 7번 씻으라. 모든 질병과 모든 문제와 모든 일들의 해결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오늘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내가 어떤 권력이 있다고, 어떤 지위에 있다고, 어떤 파워가 있다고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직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원하시면 아무리 불치의 병이라도 고쳐주시고 낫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원하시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생각이 바뀌어져야 합니다. 내 고정관념이 바뀌어지고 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삶에서 크고 작은 기적이 일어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됩니까? 나아만은 선지자의 말을 듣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실제로 씻는 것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말하는 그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행한 것입니다. 나아만 생각에는 자기 고국에 있는, 즉 아람에 있는, 즉 다메섹의 강, 그 다메섹의 강들이 요단 강보다 훨씬 낫고 수질도 좋고 깨끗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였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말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 나아만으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메섹에 있는 강보다 수질이 좋은 것도 아니고 깨끗한 것도 아닌데 내가 어찌 그 강물에 들어가서 몸을 씻으랴, 이렇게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과 고정관념을 바꿔서 엘리사가 말하는 그대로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은 것입니다.
이것은 요단 강물이 다메섹 강물보다 수질이 좋다든지 약효가 있는 신비로운 물이기 때문에 나아만의 그 나병이 낫게 된 건 아닙니다. 그것은 이 엘리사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기 때문에 그의 나병이 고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요단 강물이 좋아서, 강물이 깨끗하여서 약효가 있어서 그 강물에 씻었더니 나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선지자가 전하는 그 말을 온전히 순종하였을 때, 그 순종하였을 때 거기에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바꿔서, 내 고정관념과 가치관을 바꿔서, 내가 그동안 해왔던 그런 모든 삶의 방식이라도 그 모든 것을 바꿔서 선지자의 말을 순종할 때 거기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것입니다. 순종을 하되 7번까지 완전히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7번까지 끝까지 순종해야 자기의 나병이 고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중간에 몇 번 하고 그만둔다든지 포기한다든지 하면은 그의 나병은 고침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7번이라고 하였으니까 그 7번까지 끝까지 완전하게 온전하게 자기의 모든 것을 들여서 생각은 내려놓고 말씀대로 선지자가 전하는 말대로 7번 씻으니 그의 병이 낫게 되었고 그의 문제가 해결 안 받았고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해결 방법인 것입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주의 말씀을 순종하되 한두 번 하고 그만두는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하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라. 완전하게 하라. 온전하게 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까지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힘들어도 이해가 안 되더라도 납득이 안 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을 우리가 끝까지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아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나아만이 불치의 병, 이 나병에서 고침받은 것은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함 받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위가 있고 세상적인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재물이 있고 권세가 있다 할지라도 나아만이 자기의 그 나병을 스스로 고칠 수 없었습니다. 그곳에서 나음을 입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곳에서 구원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해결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자신의 그 영적인 이 나병, 즉 죄의 문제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육신적으로 아무리 권세가 있고 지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고 구원함 받을 수가 없고 나음을 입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소녀에 의해서 하나님이 소개되고 하나님이 알려지고 선지자의 말을 그대로 순종하였을 때 그가 나병에서 고침받고 구원함 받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할 때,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갈 때 우리의 영적인 그 모든 죄의 문제에서 해결을 받게 되고 나음을 입게 되고 구원함 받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문제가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가정에도 있고 우리 모두에게도 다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해보려고 해요. 우리 생각대로 해보려고 해요. 우리 방법대로 해보려고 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대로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아니하고 납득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생각을 바꿔서 그동안 생각해오던 그 모든 생각들 다 내려놓고 우리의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온전히 순종해 보십시다. 그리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크고 작은 놀라운 일들이, 문제가 해결이 되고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를 맛보면서 기적을 맛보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